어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셋, 셋. 하나, 하나. 자, 오해 하겠습니다. 오해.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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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안 하잖아. 따라 불러도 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둘, 둘, 셋. 셋. 하나, 둘, 셋. 가자. 다섯, 열애.
높이 찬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
무엇 때문에 그는 이곳에 오게 된 것일까요?
의료 캠프를 하면서 한 이천 명 정도를 진료를 하면서 실제로 네팔 사람들의 의료 상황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는 아, 네팔로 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, 그때 다녀가고 나서 일 년 뒤에 한국을 떠나서 어, 네팔로 오게 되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는 기역, 디귿이 있다. 이거는 뭘까? 아, 다 해왔다. 빨리, 우리 저 리더가 와 이리 늦노? 빨리 주세요. 어, 지금 졸고 있대. 뭘로 가시는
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 예배 가운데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
끝이 났지만 하나님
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오늘 마지막까지 듬뿍 받고 돌아가게 해주세요. 돌아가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축복을 더불어 주세요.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주 여호와여, 주께서 아시나이다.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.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. 함께합니다. 이에 무리가 그 명령대로 기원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. 아멘. 하나님께서는요, 이 마른 뼈들을 지극히 큰 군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세요. 마른 뼈와 같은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지극히 큰 군대로 일으켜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할렐루야! 여러분, 여러분은 보통의 존재가 아니에요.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갈 존재가 아니에요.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용사인 줄 믿습니다. 힘차게 자신에게 선포합니다. 나는 안 들려요. 나는 큰 용사입니다. 할렐루야! 여러분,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큰 용, 용사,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영적으로 메마르고 강팍하지만 성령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을 다시금 새롭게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우리 예나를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세우기 원하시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그런 하나님의 군대로 세우시길 원하시는 거예요. 할렐루야! 성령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변화된 삶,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하나님, 이박 삼 일 동안 하나님 은혜 속에 캠프를 잘 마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이 캠프 기간에 많은 은혜를 받은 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마음을 바칠 줄 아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바쳤습니다. 바친 손길 손길 하나님 이 마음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
경매. 네, 안녕하세요.
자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다음에 삼 등 육 조의 일한조 빨리 나오세요. 일한조. 자, 선생님과 같이 나오세요.
박수!
고맙습니다.
축하합니다.
캠프에서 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함으로 이에 아름다운 상을 드립니다. 자, 이천칠 년, 이천팔 년 칠월 이십칠일 사직동교회 초등 삼 부. 자,
와, 축하합니다.
자,
박수. 자, 우선 저희 뜨거운 박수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와, 인도네시아는 우리 정무선생님이 대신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정무선생님 대신 들어갔었어. 아이고, 상까지 받으셨네. 자, 리더 이연이 앞으로 나오세요. 초등 삼 부 오월 구일 지구구조대 여름 캠프에서 조를 위해 최선을 다하며 또한 아름다운 훈련을 받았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. 이천팔 년 칠월 이십칠일 사직동교회 초등 삼 부. 자, 크게 박수 쳐주세요. 네, 상품은 내는 물총입니다. 네. 김동호! 김동호 빨리 나오세요. 빨리 나오세요.
자, 우리 찬양팀 수고 많았습니다. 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.